오늘을 감싸다니 명백한 대유 위반! 우리들만으로도 처분 가능! 언니와 함께 참수한다! 아, 죄송해요.
언니
누구세요?
아니 아니 내 내 그 아니 그 다음 로저 아니야?
죄송한데 시우시우 씨.
아, 시오 언니 포포 시오로지요. 포포 시오.
다시 할게요.
아 죄송 아, 아 죄송
오케이.
진짜 아,
죄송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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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죄송해요.
집중 집중하세요.
아, 아,
아
집중하세요.
아, 웃겨, 아, 웃겨.
죄송합니다.
아.
오늘을 감싸다니 명백한 대유 위반! 우리들만으로도 처분 가능! 언니와 함께 참수한다!
그렇게 하면 내가 발효의 목을 베어주지. <laughs> 누구보다도 발효의 피버라는 뿜어내는 장관을 보여주마. 아주 그냥 화려하겠지.
에? 이렇게 귀여운 애를 죽여버리자니. 아, 가슴이 아픈걸. 괴로워.
우, 아, 야, 어쩜 이리도 볼품없는 아이란 말이다. 가엽게도 어, 태어난 것 자체가 안타깝도다. 오.
뭐더라 저 구름 모양.
이거 그냥 평소에 하시 언니잖아요.
뭐라고 하더라? 어.
너가 빨리 재, 재 웃기는. 아, 빨리.
구속조차 하지 않은 꼬락서니에 나는 두통까지 일려고 한다만. <laughs> 고청년의 이야기에 따르면 게을비라는 토미오카도 마찬가지이지 않나? 어떻게 처분할 것이? 어떻게 책임지게 할 것이? 어떤 꼴을 당하게 해줄까?
뭐 어때요? 얌전히 따라하게 해주셨으니.
아, 이거 신호부 아니에요, 신호부?
처벌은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죠.
오.
오! 당체 뭔 정신머리를 한 짓거리냐, 제발!
아씨, 퍼퍼퍼퍼 렌고쿠 한 번만 다시 해줘. 퍼퍼퍼퍼 렌고쿠 한 번만 다시 해줘.
아니 왜? 아 잘했잖아.
잠깐만, 아니, 어? 오늘 돔 공연 기대된다.
땡동.
나가요.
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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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박.
어? 찰칵?
동고명 오늘 왜 또?
어?
어? 푹. <laughs> 씨 비명소리.
어?
아프냐? 난 더 아팠어!
아니.
괴로웠다고! 이 거짓말이니! 사랑한다고 열심히 낚아내더니! 에?
어.
거짓말이었잖아!
삐.
나 원래 무책임하고 치사하고 더럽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뭔지 잘 몰라서 그 대신 모두가 기뻐할 만한 아름다운 거짓말을 해왔어. 아, 아, 열심히 노력했어. 내게 있어 거짓말한 사랑. 너희를 사랑할 수 있었는지 와칸 나에게도
너 진짜 죽는 거 아니야?
아,
지금도 널 사랑하고 싶다 생각해.
어, 어, 어.
어, 웃어 웃어 다요. 나 같은 거 와타시 같은 거 기억도 못하면서.
요스케군이었지? 악수회사에 자, 자주 하셨던. 지금도 거실에 있어.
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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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럭터럭.
어, 구급차 불렀어.
어, 이야, 방심했네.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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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석 콤, 콤했네.
말하지 마.
아마 이건 무리일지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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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니?
끄, 끄. 안 다쳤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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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, 루비.
그쪽에 무슨 일 생긴 거야?
어, 어, 안 돼.
쾅쾅 쾅쾅쾅.
뭐냐고!
어, 루비야. 어, 나 이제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어, 아이돌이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어. 어, 모녀 공연하는 거 하면 재밌을 텐데 아쿠아 배우일까? 어, 두 사람이 커가는 것을 어, 어, 곁에서 보고 싶었는데.
어디 갔어? 왜 안 보여요?
어, 어, 아 그래, 아, 이 말은 해야겠다. 아, 자, 루비, 아쿠아, 아, 사랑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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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야 말했다.
또, 아, 도르,
어, 이 말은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야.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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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털썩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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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름, 어, 어,
아이.
도르, 도르, 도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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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마? 음.